합니다. 오늘은 나비 새롭게 나비가 나왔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 나비고요. 저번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노래 목소리가 안 나온 이유는 너무 길게 찍어서. 자, 가시죠. <clears throat> 오, 과연 뭐가 나왔을지. 여기 펫 옷 사는데 펫 그거 샵에 이쪽으로 옮겨졌고, 이거는 13일밖에 안 한답니다. 들어갑니다. 자, 여긴 나비들이 나오더라. 참네. 여기 EP는 나뭇잎 강금 뭐 이렇게 이거 여기 일반 나뭇잎은 899 99원이고, 이건 황금은 199로벅스군요. 사야겠군. 하나, 둘, 셋. 나와라, 좋은 거. 오, 신기해. 오, 뭐야. 가장 낮은 노란 나비가 우와, 좀, 퀄리티가 좀, 일단 이름을 바꿔주자. 걸랑나비. 그리고 이 나비도 이름이 건우나비인데 건나비로 바꿔주죠. 이거는 입양하세요 1주년으로 나온 나비고, 이 나비는 요번에 나온 나비인데 이건 일반이어서 그렇고, 그리고 저기 황금에선 다이아랑 뭐 여러가지 이렇게 확률이 떠있고, 자, 이건 먹고,